만취 운전을 해서 차를 운전하다가 다른 차에 부닥쳐서 사람이 통증을 호소합니다. 위험운전치사상 혐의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구체적인 그 케이스에 따라서 사실관계를 확정한 다음에 평가할 문제라서 일반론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조항이 적용될 여지가 있습니다.
아니요. 제가 일반론적으로 묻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만취 운전을 해갖고 차를 부닥쳐갖고 상대방을 다치게 했습니다. 네?
그 조항으로 충분히 의율해서 검토할 수 있습니다.
검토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겁니까?
아니, 그, 그 검토를 해서 그 사실관계를 또 따져봐야 돼.
아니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가 묻겠습니다.
여기는 가정, 가정 사실이기 때문에 일반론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의원님.
아니, 가, 가정 아니에요. 청장님, 가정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만취해갖고 운전해갖고 다른 차에 타고 있는 사람을 다치게 했습니다. 그게 그 위험운전 치사상입니까? 아닙니까?
했다는 그 구성 요건들을 따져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
아니, 그러니까 말, 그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아니, 그, 그 충분히 검토할 수 있는 거라고 제가 보고를 드리지 않습니까?
네, 네, 마, 맞다는 얘기로 제가 받아들여도 되죠?
충분히 검토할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그 말씀하시기가 왜 이렇게 힘드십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가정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아니요.